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SEC 소송 반드시 승소할 것이라고 밝힌 또 한 명의 crypto 핵 인싸가 있죠. 바로 사진에 보이는 코인베이스 미국 최대 거래소 대표입니다. 관련 인터뷰 오늘 또 한번 살펴봅니다. 어, 영국 그 컨퍼런스장에서 인터뷰를 한 것 같아요. 이게 사월 십팔 일 씨엔비씨 인터뷰입니다. 어, 그냥 컨퍼런스장 앞에서 이렇게 서서 <laughs> 대화를 나누는 조금 이제, 어, 희귀한 풍-, 풍경이 되겠죠. 서로 이렇게 인사를 하고 바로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자, 기자가 묻습니다. 올해 들어서 비트코인 등 crypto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 이유가 뭘까? 브라이언이 답을 합니다. 지난 저는 십 년간 사이클을 이렇게 줌 아웃이라고 하죠. 멀리서 이렇게 지켜를 봤는데요. 어떨 때는 너무 과열됐다가 또 어떤 때는 너무 냉각되었다가 하는 그 사이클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번이 네 번째 사이클이다. 당신 말대로 비트코인이 연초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이미 바닥을 봤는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뭐 추측이죠. 자, 올해 많은 은행들이 파산을 해서 사람들이 부실 그 은행 시스템의 대안으로 crypto를 조금 선택하고 조금 그 자산을 뭐 헤지 목적이든 어찌 됐건 좀 할당한 게 아닐까 본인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죠. 자, 비트코인이 뭐 일월 달만 해도 만 육천 달러 언저리에 있다가 지금 뭐 삼만 달러 넘었죠. 뭐 현존하는 모든 지구상의 자산을 모두 다 능가하는 수익률입니다. 자, 그만큼 변동성도 큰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이죠. 어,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가 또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해서 오 회 연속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이런 기사가 났는데요. 자, 채굴 난이도가 상승한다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비트코인을 채굴하려고 그 기기, 채굴기를 갖다가 그 경쟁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보통은 가격이 지금보다 더 오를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에서 비롯하는 행동이죠. 이게 가격 상승의 뭐 나름의 사인이기도 합니다. 자, 기자가 묻습니다. 그런데 왜 개인들은 생각보다 crypto 시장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은데요? 코인베이스도, 어, 개인 투자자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브라이언은 아시다시피 개인 투자자들 관심은 너무나 널뛰기 한다. 그것보다는 오히려 실제 개발자들의 활동을 보는 게 더 정확하겠다. 실은 이천이십이 년 그 엄청난 하락장에도 개발자의 활동은 오히려 더 증가했다. 이거는 사실 뭐 되게 긍정적인 신호가 아니냐. 그리고 코인베이스 사 분기의 실적을 보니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이 뭐 오히려 더 늘어난 것으로 밝혀졌다. 본인들 고객을 더 많이 확보를 한 거죠.
자, 현재는 옥석 가리기가 진행 중에 있다. 코인베이스는 미국 거래소 중에 유일한 미국 내 그 주식 상장 기업이죠. 그리고 제삼자에 의해서 매우 철저하게 감사를 받습니다. 그러니 이런 악재에도 더 좋은 기업, 본인 기업이죠. 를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자신감이 엄청납니다. 자, 기자가 코인베이스 주가를 봤는데 연초 대비 무려 구십 퍼센트 상승했다. 제가 이거 확인해 보니까 맞습니다. 코인베이스 주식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랐습니다. 자, 어쨌든 올해 코인베이스 수익성의 해가 과연 될 수 있을까? 어, 저는 코인베이스가 시장이 오르든 떨어지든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업 구조로 재편했습니다. 이를테면 작년에 사실 직원들 많이 잘랐죠. 그리고 여러 비용을 많이 줄였고요. 또 기존 그 거래소기 때문에 주 사업 모델은 그 사람들이 코인을 사고팔고 하는 수수료겠죠. 수수료 중심의 비즈니스에서 지금은 구독과 서비스 비중을 오십 퍼센트만큼 늘려놨습니다. 수익이 다각화가 됐겠죠. 구독은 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연회비를 내고 뭐 보고서를 받게 하고 어떤 보관 서비스를 해주고 하는 그 여러 가지 좀 그 수익을 다각화시킨 측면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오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건 사실 의미가 굉장히 있는 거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특히 하락장에 뭐 코인 거래소들 막 적자 나는 기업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많이 보완한 거겠죠. 자, 이건 비즈니스 사이클에 관계없이 우리 수익을 예측 가능하도록 도와줬다. 뭐 되게 자랑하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자, 올해 더 직원 감축할 계획이 있나요? 어, 아니다. 이제 우리 <laughs> 자를 만큼 잘랐고, 자, 우리는 매년 호황이냐 불황이냐 시나리오를 사전에 준비를 하는데, 하지만 더 이상의 직원 감축 계획은 아직까지는 없다. 근데 뭐 어떤 불상사가 발생하면 사실 얼마든지 계획을 변경하기도 한다. 자, 기자가 다시 묻죠. 당신은 여기 영국을 비롯한 유럽, 또 최근에 아시아의 뭐 새로운 crypto hub로 떠오르고 있는 홍콩 이런 데 진출할 계획은 없냐? 중국이 지난 이 년간 시종 일관 crypto를 금지하다가 이제는 홍콩을 기점으로 crypto hub를 지향하는 게 참 역설적이다. 자, 재밌게도 홍콩은 지금 규제의 명확성이 딱 들어섰습니다. 미국은 지금 어렵죠. 유럽은 막 미카 법안이라고 하는 거 이따 말씀드립니다. 국회를 통과가 되었고요. 또 이곳에 영국 고위 공직자들을 제가 만나보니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되게 적극적이시더라. 싱가포르도 crypto 친화 도시가 맞다.
자, 유럽연합의회가 암호화폐 규제 법안, 이제 미카라고 하는 법안이 있습니다. 이제 미카가 뭐 Markets in Crypto Assets Regulation에서 이제 코인 규제 법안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사실 계속 질질질질 끌다가 드디어 투표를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자, 미카는 라이센스를 취득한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과 월렛, 지갑 서비스의 유럽 지역 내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의 서비스 제공 허용을 골자로 한다. 라이센스 받고 합법적으로 영업하세요. 이게 이제 핵심이죠. 근데 지금 법안이 칠월로 예상된다라고 나왔죠. 근데 이제 의회가 이 표결을 해야 되는데 표결 자체를 수차례 연기를 했습니다. 제 예상이 맞다면 글쎄요, 칠월에 시행이 글쎄요, 더 뒤로 늦춰질 수도 있고요. 시행이 된다고 해도 수정하고 개정해서 이게 막 본격적으로 정말 시행이 되는 건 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어쨌든 브라이언은 이런 타국에서의 규제 명확성이 crypto 성장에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근데 미국은 지금 반대로 가고 있죠. 자, 코인베이스는 미국 내 규제 불명확성으로 혹시 타국으로 이전하거나 확장 계획 갖고 있, 있나요? 자, 우리에게는 뭐 연간 예산이라는 게 있다. 예산은 어떤 상품을 개발하는 데 쓸 수도 있고 뭐 있고요. 하지만 어떤 국가에 할당하는지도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 자, 미국 내 이런 규제 불명확성, 그리고 그냥 고소하는 거죠. 이런 방식의 규제는 자, 우리로 하여금 해외 진출도 염두에 둬야 할 수밖에 없게 지금 하고 있다. 지금 여기 영국 역시도 미, 우리가 미국 외 첫 번째로 진출한 국가이고요. 매출 기준 두 번째로 높은 사업장이 코인베이스의 나름 그 캐시 카우가 되겠죠. 영국이라고 합니다. 자, 영국은 뭐 총리, 뭐 각 도시의 시장 할 것 없이 모든 리더들이 crypto 기업을 유치하고 웹쓰리의 허브를 꿈꾸고 있더라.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영국에 더 많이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미국에서 한 발 뺀 코인베이스가 버뮤다. 예, 어, 약간 이제 규제가 좀 애매한 지역이죠. 파생상품 거래소를 개설했죠. 이제 규제가 뭐 이제 친화적인 곳이겠죠. 여기에 이제 세금 같은 게 좀 회피되는 그런 지역인데요. 어, 사실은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로부터 Wells notice를 받은 이유가 뭘까요? 어, 바로 이자 사업입니다. 그 이더리움을 예치하면 그에 대한 이자를 지급했죠. 크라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자를 주는 사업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어, 전통 금융의 밥그릇이죠. 이자를 준다는 것은 뭐 이건 완전 증권으로 간주를 하고요.
그 왜 증권을 그럼 못 살겠구냐. 그 전통 금융은 그 소위 말해서 예대 마진, 또 각종 수수료, 이게 이제 그들의 밥그릇이죠. 또 기관들이 사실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 수익률, 특히 이자를 얼마나 주느냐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만약 코인베이스가 이자 주는 사업을 한다면 소위 말해서 그 지금 큰 월가의 대형 은행들보다 코인베이스 이더리움 상품에 엄청난 돈을 집어넣을 것이 뻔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기소해야죠. 이 시간을 지금 늦추고 월가에서 지금 더 코인 시장에 들어가서 시장을 장악하려면 시간이 아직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자, 에스이씨에 대해 좀 더 얘기해 보시죠. 얼마 전 에스이씨로부터 Wells notice, 뭐 이걸 간단히 설명드리면 나 너 고소할 거야 라고 알려주는 사전 고소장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 후에 좀 근데 에스이씨로부터 명확하게 가이드 받으신 게 있으실까요? 아쉽게도 없습니다. 작년에만 에스이씨와 삼십 회 이상 미팅을 가졌다. 우리는 에스 원 양식이라고 하는 것도 제출했고요. 정말 숱한 회의 끝에 미국 거래소 중 최초의 미국 지금 그 거래소에 주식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죠. 삼십 회가 넘는 미팅 중에 그들은 우리에게 단 한 번도 이걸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 저걸 금지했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더 어떻게 보면 열받는 상황이 되겠죠. 아무래도 우리는 법원에 가서 끝을 봐야 할 것 같아요. 규제 명확성에 대한 이런 판례는 전 산업에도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이건 뭐 업계 리더로서의 책임감이기도 하다. 자, 규제 당국의 역할, 명확한 가이드북을 제시해야죠. 그리고 관련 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지금 브라이언이 말하는 것 중에 틀린 말이 있습니까? 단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생각만 해도 사실 열받고 억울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기자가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오래되고 소모적이고 이거 좀, 어, 그렇더라. 이거 당신 역시도 에스이씨와 기나긴 소송전, 여기 지금 영어로 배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전쟁을 지금 준비되셨냐? 브라이언 답을 합니다. Absolutely라고 답을 합니다. 당연하죠. 우리는 전혀 소송 참여 의사가 없었지만 그 사람들이 시작을 한 거 아니냐. 소송을 한다면 우리는 규제 명확성을 위해 싸울 겁니다. 현존 법은 지금 우리 편이다. 에스이씨야말로 현존 법을 잘 준수해야만 하고요. 그들의 행보는 판사들에게 좋게 보일 리가 없다. 굉장한 자신감이죠.
어, 이분 자꾸 얼굴 그 소환시켜서 죄송하지만 지금 뭐 크라켄, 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저스틴 선, 뭐 각종 DeFi 프로토콜, 리플까지 어마어마한 기업들 뭐 오십 개인가요? 육십 개 이상을 기소했습니다. 이분의 임무 뭐였습니까? 월가 형님들의 지령이 있죠. 시간을 계속 끌면서 최대한 코인 죽여라. 이게 지금 이 사람의 임무입니다. 본인은 지금 임무를 굉장히 성실하게 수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에 나 연봉, 그 두둑한 거 연봉 주고 일자리도 주고 보너스도 주고 나 은퇴하면 연금도 챙겨줘. 지난 시간에 이거 보여드렸죠. 자, 기자가 묻습니다. 당신은 미국 내 규제가 어떻게 변화되길 바라냐? 첫째는 이미 상정이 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부터 좀 통과가 됐으면 좋겠다. 둘째, 중앙화된 crypto 거래소나 이런 수탁 기관들이 미국 내 명확한 규제 영역에 들어오길 바란다. 지금 미국 내 주요 규제기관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가 뭐 이더리움이 증권이다 상품이다 계속 논쟁 벌이고 있는 것 좀 봐라. 어, 주요 지금 규제 기관들이 서로 싸우는 형국에 어떻게 여기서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겠냐. 근데 재밌는 건 이 규제 기관의 수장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 스피치라고 하는 게 규제법이 아니라는 점이죠. 이 말 되게 맞죠? 그냥 본인의 의견일 뿐입니다. 자, 미국의 법에 의하면 행정 절차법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 각 규제기관은 산업 당사자들과 소통을 해야 합니다. 이게 일 번, 이 번. 그들의 의견을 전달을 잘 해야겠죠. 그 다음 삼 번, 명확한 규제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룰 북이라고 하죠. 이 규제책 가이드라인을 딱 던져놓고 그에 맞게 산업 관계자들에게 잘 준수를 하십시오 라고 그걸 이제 제시를 해야 하는데 이걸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다는 거죠. 법에 따르면 무조건 코인베이스가 지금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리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는데요. 당신이 음 최근 코인베이스 주식을 많이 팔았다. 근데 이게 논쟁이 됐다고 하죠. 특히 이제 뭐 웰스 notice 받은 다음에 어 소송 당할 것 같으니까 뭐 판 거 아니냐, 먹튀 아니냐, 뭐 이에 대한 답변도 이제 어 물어봅니다. 브라이언은 사실 난 작년부터 뭐 향후 뭐 일, 이 년간 내 주식 보유량을 이 퍼센트 정도는 매도할 것이라고 계속 밝혔었다. 나는 이 업계 지금 십 년 이상 있었고 여전히 내 자산의 구십칠 퍼센트는 코인베이스 주식이다. 향후 오 년, 십 년간 나는 뭐 여러 가지 새로운 기술에 분산 투자할 계획을 갖고 있다. 뭐 그렇다고 하네요.
자, 또다시 질문합니다. 향후 시장 전망 어떻게 보냐? 당신 뭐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코인베이스로 많이 왔다고 하는데 개인 투자자들도 코인 시장 좀 올 것 같니? 라고 물어봅니다. 개인 투자자는 코인 가격에 크게 출렁출렁한다. 근데 이것보다 어떻게 보면 뭐 더 중요할 걸 수도 있는 건 뭐냐? crypto의 실제 활용 케이스가 중요한데, 지난 상승장에 봤었던 엔에프티, 뭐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이런 것들이 다음 상승장을 또 주도할 것이라고 본다. crypto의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엄청나게 그 긍정적이죠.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나 모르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되게 솔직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결론까지 왔는데요. 뭐 여러 가지 회, 그 회사들을 기소한 SEC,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 질 줄 압니다. 에스이씨가 승산이 그래요. 뭐 글쎄요. 뭐 이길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질 줄 알면서도 소송을 통해 계속 의도적으로 시간을 지체하고 있는 거죠. 왜 시간을 그러면 이제 지체할까요? 자, 대중들 코인뿐만 아니고 뭐 주식, 부동산 다 손해보고 다 팔아치운 다음에 아예 그냥 관심도 없고 그냥 떠나버릴 수 있게끔 하는데 지금 기간이 필요하죠. 요즘에 사실 뭐 점심 직, 직장인들 주식 얘기, 코인 얘기, 부동산 얘기 합니까? 거의 안 합니다. 지금 그런 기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그럼 뭘 합니까? 완전 통제가 가능할 수 있도록 상황과 인프라를 깔고요. 법과 제도를 구축하고 정비하는 기간입니다. 대중들의 관심이 있으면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렵습니다. 관심에서 완전히 멀어져야 본인들 그 주물주물 할 수 있도록 본인들의 영역 속으로 crypto를 완전히 집어넣고 있죠. 어, 아쉽게도 그 이후에 대중들은 또 한번 꼭지에 영끌 비투, 지금은 이게 너무 먼 미래처럼 보이지만 주식도 부동산도 코인도 어, 분명히 다음 상승장 옵니다. 물론 뭐 오래 걸릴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또 그때 영끌 비투 전세금 결혼자금 뭐 학자금 가지고 이제 불타서 뛰어들 때 우리는 그때 잘 빠져나와야겠습니다. 우리는 대중들과 반대로 하는 이런 계속 머리로 시나리오 플래닝을 해보시고요. 지금 상황이 아 어떤 상황이구나, 좀 오랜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한 순간이구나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해 보시고 아무쪼록 성공적인 투자를 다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